네가 그렇게 바란다면 바로 써주지.
다신
방해하지 못해. 주다의 마음은 나 혼자만의 것이야. 내가 다스 압슈일리. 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내가 할 차례야. 드로우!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놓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자, 간다! 드로우! 패에서 필드 마법 발동이다! 다스 압쇼이리히 리터로 공격! 잠깐!
엎어둔 카드를 오픈.
다스 압쇼일리히 리터의 효과 발... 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헤헤. 내 차로 카드를 덮어두겠어. 부탁할게. 몬스터를 공격. 내 차례는 끝이야.
자, 간다! 드로우! 패에서 마법 발동이다! 패에서 마법 발동이다!
별거 아니라고.
네가 잘못한 거야. 직접 공격하겠어.
별거 아니라고.
다스 압쇼일리히 리터의 효과 발동! <laughs> 차례를 마치마.
자, 간다. 내가 할 차례야.
드로우!
내 차례는 끝이야.
진정한 마음을 보여주기. 드로우! 다스 압쇼일리히 리터로 공격! 잠깐!
엎어둔
다스 압쇼일 유벨 다스 압쇼일리히 리터가 이 세계에서 사라졌을 때 나의 궁극의 형태 유벨-다스 엑스트레머 트라우리히 드라헨이 강림한다.
다스 엑스트레머 트라우리히 드라헨으로 공격! 자,
자, 간다. 내가 할 차례.
차례를 마치마.
드로우! 내 차례는 끝이야.
자, 간다! 드로우! 엎어둔 카드 오픈! 지속함정 나와라! Sacrifice 롯! 더한 고통을! 몬스터로 직접 공격!
지금이다. 엎어둔 카드를 오픈. 속공맙.
Sacrifice 로터스로 내 차례는 끝났어.
아! 하잖아. 역시 드로우다. 카드를 엎어놓겠어.
좋은 표정이군.
차례를 넘.
Sacrifice 로터스의 효과 발동! 다스 엑스트레머 트라우리히 드라헨으로 공격!
지금이다.
자, 네 친구들을 잠들게 해주지.
엎어둔 카드를 열겠다. 속.
Sacrifice 로터스로 공격!
으아!
내 차례는 끝났어.
아차차. 내 드로우다. 해석. 마법 발동이다. 덤벼라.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. 끝까지 차례를 넘기겠어.
드로우! 카 차례를 넘기지.
꽤 하잖아. 역시 드로우다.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. 보고 놀라. 배틀 한 방 먹이자.
지금이다.
직접 공격하겠어.
덤벼 봐라. 몬스터를 특수 소환!
가라! 공격하겠어. 차례를 넘기겠어.
드로우! 차례를 넘기지.
아차차. 내 차 드로우다. 카드를 덮어두겠어. 나와라! 몬스터를 공격 표시. 몬스터 효과 발동. 전력을 다.
진정한 내 모습을 보여주지.
다시 다 내가 할 차례야. 카드를 엎어놓겠어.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덮어두겠어. 카드를 엎어놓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내 차례다. 드로우! 해석 마법 발동이다. 해석 필드 마법 발동이다. 다스 엑스트레머 트라우리히 드라헨으로 공격!
서두르지 마.
자, <laughs> 차례를 맞춰.
엎어둔 카드를 헤헤. 내 차례 부탁할게. 몬스터들 공격. 전력을 내 차례를 끝내겠어.
드로우! 차례를 넘기지.
헤헤. 맛이 어때? 드로우하겠어.
카드를 덮어두겠어.
끝까지.